키즈 매직.
오늘 마술은 실과 빨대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빨대를 실 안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여주면 아무 이상 없죠? 자, 어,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여기 있는 빨대를 제가 반으로 그대로 접겠습니다. 접었으면 제가 여기 준비된 가위로 이 빨대 한가운데를 정확하게 반으로 자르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원, 투, 쓰리, 컷! 자, 잘랐으면 분명히 가위가 이렇게 이용해서 빨대가 두 동강 난 거 다 보이시죠? 지금부터 잘 보세요. Watch closely! 잘 보세요. 두 개 중에서
While you and me repeat, this bittersweet is suffocating.
원, 투! 빨대는 반으로 잘렸고 실도 과연 반으로 잘렸을까? 잘 보세요. 원, 투, 쓰리! 원, 투, 쓰리! 실은 여전히 하나로 붙어있고 빨대만 반으로 잘렸습니다. 매직!